윈도우 E F에 아침, 아까 문자 1번 프로젝트를 했었지. 클릭. 여기서 보면은 이 녹색 때문에 배경이 잘 안 보이지. 이거는 뭐 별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걸 더블 클릭을 해서 속성창을 꺼내면은 하나 더 꺼내자. Tool, 이걸 클릭을 하고 그 다음에 테이블을 이거 글자 넣고 이걸 클릭해서 opacity를 24로 줬구만. 그러면 여기서 보다시피 뒷배경이 좀 보이잖아. 이리 가볼까? 이걸 안 고쳤지? 여기도 보고 여기도 보고 일단 가입을 하고 여기도 가볼까? 요쯤에 여기서 들어가서도 속성창을 꺼내고 tool을 꺼내서 이것을 클릭한 다음에 문자 말고 뒤에 녹색 판을 해가지고 투명도를 24 정도 주면은 뒷면이 좀 보이잖아. 100% 하면은 이 녹색 테이블 때문에 안 보이니까 대충 투명도를 한 30 정도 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또 그 다음에 전체를 해가지고 밑으로 좀 내려. 요 정도도 괜찮겠네. 더 내려도 돼. Arrow 키로 사용해가지고 지워도 돼. 그 다음에 이걸 하나 드래그를 해가지고 이쪽으로 가서 더블 클릭을 한다고. 그리고 전체를 Delete, tool에 가서 글씨를 써.
한강수 타령 붙여 쓰는 거지. 그래서 전체를 클릭하고 글자체가 별로 좋은 게 안 보이네. 맑은 고딕으로 하나 해놓지만, 그리고 이거는 볼트가 될 수 있고, 글자 크기를 한 50 정도 더. 그러면 글자 다음에 추가하기 편하니까 위치도 이 정도로 두고, 그리고 여기 와서 스타일을 꺼내. 글자체라든가 뭐 그거 다 포함된 건데 밑에 스타일이 나와 있네. 여기서 이 부분 여기를 클릭을 해야. 내가 조금 전에 이거 맑은 고딕으로 줬잖아, 그지? 이걸 이제 집어넣자고. New Style에서 맑은 고딕으로 나와 있네. 볼트로 하고 크기 50 딱 됐어. 그 다음에 이놈을 지워. 지울 필요 없지. 또 하나 해볼까? 글씨를 써가지고 이거를 바탕처리 했다 그러잖아. 그런 다음에 이걸 클릭한 다음에 아까 여기 스타일 맨 끝에 등록한 게 이거지. 이름을 여기 뭐 밑에 맑은 고딕이라고 쓰여 있는 게 보이지? 빨간 테두리 밑에. 이놈을 클릭하면 맑은 고딕이 되고, 이놈을 누르면 휴먼 매직처럼 전에 아까 해놓은 게 내가 등록해 놓은 게 있고, 요거는 궁서체로 만들어 놓은 게 있네. 이렇게 글자를 쓴 다음에 스타일에서 new해서 새로 등록을 해 놓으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글씨체를 찾아갈 수가 있을 거야. 이렇게 아, 이건 안, 요거 폰트인가 보다. 궁서, 이것이 무슨 체인가 이게? 아, 여기까지, 여기서 나올 수가 없네. 휴먼 매직체구만. 휴먼 매직체. 알아보려면 이놈을 클릭했으니까 여기서 New Style 가니까 휴먼 매직체. 요거 하면은 무슨 체인가 들어가서 클릭해보면 아, 맑은 고딕 이렇게 할 수 있는 거고. 아, 그럼 이것은 지워버리면 되겠다. 그러면 가입해를 하면은 이런 글자체가 나왔지.
그 다음에 사이에 글자를 안 넣을 경우에는 옆으로 드래그를 좀 해. 필요한 만큼. 여기 딱 막대기에 딱 붙어버리지, 이게. 이거 U자, 말굽자 생겼단 말이야. 여러분 클릭을 해제를 하면은 필요한 만큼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가다가 글씨를 건너뛰어서 더 갈 수도 있고, 그다음부터 잠깐 줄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아까 여기 있는 것을 Alt를 하고 누르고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여기 와서도 이런 모양이 나오니까 여기서 글자를 더블 클릭해서 필요한 글씨를 써 놓을 수 있는 거고, 안 그러면 여기 들어와서 조금 옮겨 Alt를 누르고 여기 끌어놓은 다음에 여기 가서 이 스타일의 글씨를 쓸 수도 있는 거고. 이상.